안녕하세요. 저 어서수 된지 한지 오래됐죠? 맞죠. 제가 수학 경시대회 준비하고 뭐 학원도 새로 등록하는 게 많았고 제가 사경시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빠듯했는데 뭐더라? 이번 주 일요일에 그러니까 곧 7일도 안 남았어요. 7일도 안 남게 경시대회잖아요. 근데 경시대회 어떻게 잘 볼까? 그냥 밤새워서 공부하게 할까? 안 그러면 더 좋은 팁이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차라리 그냥 많이 공부하는 것보다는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러고 몇 가지 유형들에 어떻게 해답을 찾는지만 답을 좀 잘 익숙하면, 저는 경시대회를 많이 풀어봤거든요. 2학년도 풀어봤고 1학년도 풀어봤고 2, 3. 하지만 그 경시 이거를 이 채널을 만들었을 때가 제가 1학년 초여서 그래서 제가 1, 2학년 푼 거는 아직 없거든요. 그 비디오가 그건 안 만들 거예요. 미안해. 죄송하지만 3학년이 가장 설명하기 쉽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도 있어요. 1학년은 살짝 설명하기 어려워. 5학년 거도 5학년은 경시대회가 유명하지 않아요. 3학년이 가장 유명해요. 경시대회. 전 근데 40회 풀긴 했는데 여기에는 없어요. 40회가 그리고 혹시 이런 사람들 있어요? 이렇게 프린트 준비해서 하는 사람들. 프린트. 이렇게 틀린 거 다 모아서 뭐 하는 거. 또는 선생님이 아예 그냥 프린트를 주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먼저 팁을 몇 개 알려줄게요. 자, 오늘은 유형을 다 알려주지는 않을 거고 한 두세 개만 알려줄 거예요. 총 한 6개 있거든요. 유형 종류가 엄청 특별한 유형은 아닌데 특이한 유형은 주로 쉬운 유형이거든요. 뭐 주로 그래요. 그냥 몇 가지라고 구해라가 가장 많은 건데 거기는 3가지 있어요. 어쨌든 제가 경시대회 팁을 좀 알려줄게요. 1번, 경시대회 하기 전에 경시대회니까 많이 많이 공부해 하지 말고 그러지 말고 그냥 경시대회 하기 빠듯하게 1시간 전 이렇게 그때는 좀 머리를 살짝 식히면서 뭐 운동이라든가 하는 게 살짝 좋은 팁인데, 그 전에는 경시대회 제가 알려주는 경시대회 유형을 살짝 푸는 게 좋아요. 살짝 어려운 문제들 많이 푸는 게 좋거든요. 쉬운 문제를 엄청 많이가 아니라. 하지만 그 다음에 살짝 뇌를 식히면서 운동하고 샤워하고 기분 좋게 경시대회 보러 가는 게 나아요. 그냥 막판까지 공부하고 막 바쁘게 경시대회 가서 막 시간 도착 머리 살짝 힘들어 이러는 건 안 되고 한 1시간 전부터 좀 쉬는 게 나아요. 머리를.
왜 운동하고. 왜냐면 운동하면 그 시험 어떤 형이 대상 받은 96점 받은 형인데 모의고사에서도, 모의고사 혹시 뭔지 알아요? 경시대회를 조금 더 어렵게 한 시험이에요. 근데 모의고사에 96점 받았는데 그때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게 대상이거든요. 근데 대상에서 금상으로 은상으로까지 떨어졌어요. 두 상이나 낮게 떨어졌어요. 뭐래도 은상이면 나쁘진 않은데 좀 더 잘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처음 경시대회 하기 막판까지 공부하지는 말라. 두 번째, <laughs> 이거 좀 웃긴 팁인데 경시대회 하기 전에는 무조건 화장실에 가라. 경시대회 할 때 화장실 가는데 시간 낭비하는 게 약 15분인데 그거에 15분 만에 2점짜리 다 풀고도 남잖아요. 2점, 3점짜리 다 풀겠다. 그러니까 화장실은 다 가라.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팁. 경시대회 하기 전에는 단 거를 먹어라. 사탕? 뭐 음료수도 괜찮긴 한데 음료수보다는 사실 사탕이나 초콜릿이나 이런 게 나아요. <laughs> 어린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팁입니다. 그리고 그냥 다 팁 그리고 그 사탕 같은 단 거 먹으면 그 뭐더라? 그 포도당인가? 그게 나와서 그럼 뇌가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팁까지 있거든요. 다섯 번째 팁은 뭐라고 할까? 경시대회 하기 전에 이거는 살짝 못할 수도 있는데 경시대회 하기 그렇게 긴장하지 말고 이거 못 푸는 거는 그냥 넘어가고 한 살짝씩은 생각해봐야 돼요. 한 30초 정도 생각하고 왠지 너무 못 풀 것 같으면 하고 아예 정답률이 이거 어떻게 풀지 하는데 1분 생각했는데 어떻게 풀지 거의 안 나고 한 시간 많이 남았고 이 문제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많이 생각해도 못 풀면 그냥 다른 걸 검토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팁! 이게 살짝 중요하긴 한데 경시대회 하기 전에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야 돼요. 여러 가지 유형을 풀면서 경시대회에 좀 더 익숙해지면서 10점이라도 더 맞는 게 중요해요. 저는 엄마가 동상 받으면 그 닌텐도 위나 개코 사준다고 했거든요. 저 벌써 집에 개코 있지만 그게 팁이에요. 잘 기억해요. 저는 다시 말해줄 수 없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그냥 지금 딱 세 가지 유형만 보여줄게요. 자, 그런데 몇 회인지는 안 가르쳐줄 거예요. 왜냐면 몇 회인지 가르쳐주면 이거는 그냥 거의 그 답 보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알겠죠? 이렇게 프린트 가진 사람들은 이걸로 답 보는 사람들이, 자, 잠깐만요. 저 이거 가리고 1번 유형을 찾아봐야 돼요. 자, 1번 유형. 이런 거는 살짝 쉬운 건데 그냥 뭐라고 할까, 그다지 잠깐만요. 뭐 이런 유형도 있어요. 이건 몇 회인지는 안 가르쳐줄 거예요. 페이지도 안 보여주고, 페이지도 안 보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중 9번 다 맞았겠죠? 응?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 어떤 곳에 뭐를 몇 개씩 넣는지 더 어려운 걸 좀 보여줄게요. 여기 붙이는 것도 있긴 한데 잠깐만요. 제가 좋은 문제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에 대한 좋은 문제. 이거랑 비슷한 문제는 자른 문제도 있거든요. 그냥 그거는 도형에 맞는 건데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 좀 살짝 어려운 문제를 찾아볼게요. 이런 거. 정사각형 5개를 어디에다가 놓는 문제. 아, 뭐야, 왜 여기는 없어? 자르는 문제도 많고, 노는 문제. 노는 문제가 어디 있었지? 살짝 그 숫자를 놓는 문제, 이런 문제. 제가 이거를 10, 20, 121페이지를 벌써 공개했네. 정답 18개. 이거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인 거 알죠? 근데 더 어려운 문제 또 있어요. 유유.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런 문제. 아, 물론 9번 같은, 방금 전에 본 9번 같은 문제는 문제 없지만 이런 문제 같은 것은 좀 어려울 경우도 많아요. 몇 가지인가에서 다 case by case 분류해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렇게 찾기도 하는데 여기서 규칙성이라는 것도 있어요. 얘는 3학년 문제에서는 그냥 다 찾는 게 아니라 규칙성인 것도 살짝 있거든요. 봐봐요. 이런 문제 한 문제만 볼게요. 저 답은 안 알려줄 거예요. 1, 2, 3, 4를 각각 2개씩 채운다. 이웃하는 두 칸은 차가 1인수는 들어갈 수 없지만 뭐 차가 0인수, 2인수, 3인수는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디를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요? 이런 문제에서 어디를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 근데 여기서 주로 하는 거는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요. 왜냐면 다 둘러싸여 있고 가운데가 뭐 예를 들어서 한 개라면 다른 안 되는 조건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운데가 가장 빨라서. 뭐 예를 들어서 끝으로 하면 막 12개씩 경우 생겨 안 되는 것도 많아서 살짝 귀찮거든요. 많이. 항상 가운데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런 문제들에서는. 하지만 다른 여기에서도 파트의 문제가 있지 않아요? 파트, 어떤 파트. 물론 더 비슷한 문제는 이런 거기도 해요. 색깔 칠하기. 근데 색깔 칠하기는 주로 꽤 쉬워요. 여기에 한 개 칠할 수 있고, 그럼 여기엔 여기 1번 칠한다고 해도 1번, 2번, 3번은 똑같고, 그리고 여기에 2번, 3번 해서 뭐 경우의 수 곱하면 돼요. 이거는. 이거 별로 그냥 전형적인 성대경시 문제죠. 이것도 그냥 별로 전형적인 성대경시 문제고, 가운데 잡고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1차이니까 2를 어디에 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랑 여기랑 똑같네? 그리고 1이랑 5도 똑같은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왠지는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2를 여기 여기 넣을 경우, 여기 여기에 넣을 경우, 이렇게 해서 잘 찾아보면 되겠네가 이 문제예요. 이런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면 성대경시에서 최소한 10점은 더 맞게 되거든요. 뭐 이런 문제들도 있어요. 이런 문제들. 어디 어디 위치 채우는 곳. 위치. 뭐 숫자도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정답률이 0 낮은 문제들을 또 이런 문제들이에요. 전파 문제들. 성대경시에서도 많이 나오죠? 두 회에 한 번씩은 나와요. 최소한. 저는 근데 3학년 하반기에는 별로 경시 여기 전파 문제 좋은 게 없어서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좀 좋은 거. 36회에는 전형적이고 좋은 문제가 많네요. 자, 봐봐요. 이런 전파 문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전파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것도 case by case예요. 성대경시는 거의 다 case by case예요. 몇 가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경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경우 한 다음에 중복된 거 찾아요. 알겠죠? 이거 몇 회인지는 안 알려줄게요.
자, 또는 이렇게 직각삼각형 찾잖아요. 다행히 이거는 아무것도 안 나와있네. 직각삼각형을 다 찾고, 하지만 다 굳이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규칙성도 찾을 수 있지만 여기는 주로 다 찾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 규칙성 문제. 이렇게, 오늘 네 번째 유형까지 알려줄 수 있겠다. 이렇게 자연수에서 규칙을 찾는 경우, 뭐 4학년 때는 소수까지 나오겠는데 소수의 규칙 그런 거고, 그리고 미니 유형 이런 거는 식 주로 나눗셈식이나 빼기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식 중에서도 답이 엄청나게 낮다고 하는 문제들도 있어요. 덧셈식, 뺄셈식, 이런 식들, 식 그런 것도 꽤 많아요. 이거는 그런데 주로 몇 가지인가라고 하면 엄청나게 정답률이 낮아져요. 혹시 정답률 0.2%의 문제 봤나요? 몇 회였다? 나? 그 몇 회였어? 20. 아, 여기 있다. 이거. 정답 몇 개인지는 안 가르쳐줬건데 어차피 21개 틀렸어요. 이거 엄청나게 정답률 낮은 거 봤어요? 이거 0.2%였어요. 이런 거는 정답률이 높기도 하고 낮기도 하고 그냥 맞을 수 있고 못 맞을 수도 있는 문제이기도 해요. 그리고 뭐 길찾기는 그 선분 전판이랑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이런 것도 쉬운 문제죠. 쉬운 거. 그리고 네 번째 유형까지 알려줄까 했는데 오늘 시간이 좀 많아서 다섯 번째 유형까지만 알려줄게요. 이런 것도 좋은 예다. 이런 거 식. 다섯 번째 유형. 이거는 뭐냐면 사실 도형 규칙 찾기도 있어요. 이렇게 뭐 도형에서 이렇게 이런 것도 거의 비슷하죠. 다 한 가지씩 알려주긴 했는데 뭐 이런 건 사실 살짝 희귀한 거예요. 살짝 뭐 선분 긋기 많은데 뭐라고 할까? 아, 맞아. 이렇게 찾는 경우도 있어. 이런 도형 문제들이 꽤 많은데, 아, 좋은 도형 붙이는 문제는 어딨지? 그게 살짝 재밌는 문제들인데 그런 거 나오면 맨날 실패. 좋은 도형 붙이는 문제가 몇 개 있을 텐데 뭐 이것도 다 나열하는 거고요.
도형 붙이는 거 말고 도형 자르는 거 해볼게요. 둘 다 거의 방법은 비슷비슷한데 서로 뭐라고 할까, 난이도가 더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어요. 아, 도형 붙이는 게 어디로 갔지? 딱 좋은 문제들 몇 개 있는데. 아깝다. 도형 자르는 게 살짝 더 많긴 한데 봐봐요. 이런 거를 자를 때는 먼저 돌리고 뒤집는 거는 주로 다 같은 모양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안 써있으면 그냥 다 다른 모양이에요. 하지만 써있으면 같은 모양. 어쨌든 여기서는 주로 더 작은 조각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좋아요. 주로 한 조각이나 두 조각이나 세 조각짜리가 있으면 그거를 기준으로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다섯 조각짜리는 개수도 많고 안 되는 것도 많고 그러잖아요. 그냥 다 그리는 것보다는 한 조각짜리를 그리는 게 낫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숫자에 대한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죠. 근데 이런 것은 그냥 다 어떻게 규칙이 있고 아까 그 숫자 문제랑 비슷하죠. 그 도형 찾는 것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유형을 알려줄게요. 오늘은 마지막 유형. 오늘의 마지막 유형은 이것도 도형의 규칙 찾기고, 맞다. 도형의 개수세기. 뭐 개수세기가 꽤 전형적인 문제긴 한데, 아 그래, 이런 것도 약간 대수적인 거겠다. 대수에 관한 거. 대수가 뭔지는 알죠? 모두? 이런 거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기준을 찾고 해야 돼요. 이렇게 도형 개수 세는 것에서는 기준을, 뭐 도형 붙이는 것에서는 어디를 붙이고 어떤 모양으로, 주로 4조각, 3조각으로 나오거든요. 그때는 두 조각을 붙였을 때 로 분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거를 매우 추천해요. 방금 전에 좀 살짝 이거 여기서는 한 칸, 예를 들어서 한 칸짜리, 두 칸짜리로 해도 되고, 2선 연결해서 2선 연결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걸 접었을 때 만들어진 삼각형은 몇 개입니까 하면 선 만들어서 그 다 칸으로 세서 칸수로 하는 게 나아요. 이런 문제들은. 그래서 전파 문제 설명했어요. 전파 문제는 다 각각 이것도 다 한 가지씩 이렇게 하는 거. 하지만 이런 거에서는 다 세지 않아도 돼요. 여기 한 개에는 규칙성이 있다고 했죠. 여기 4개 들어가고 4개, 4개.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근데 전판에서는 못 찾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기하학적인 문제도 있고, 그럼 거의 다 설명된 것 같거든요. 하지만 가장 전형적인 성대경시 문제는 이런 네 문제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문제도 있고, 뭐 이런 문제, 이런 문제, 뭐 이런 문제, 몇 가지입니까가 매우 유명한 성대경시 문제예요. 몇 가지, 몇 가지. 안 그러면 이 식 가장 큰 거, 하지만 그건 주로 살짝 어렵게 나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자르는 거. 쉬운 문제들에서는 살짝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어떤 모양 패턴인지. 사실 이러면 다 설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식은 어떻게 푼다고? 식은 잠깐만요. 식은 그냥 다 써는 게 좋다. 가지수로. 하지만 가장 큰 거랑 가장 작은 거 가지면 이렇게 최소한 100의 자리와, 아까 식은 안 말했나? 안 말한 것 같다. 어쨌든 그러면 뭐라고 할까? 전파는 뭐라고? 가지수로. 하지만 규칙성도 전파는 있다. 이 숫자 나열하는 거는 주로 가운데로, 그리고 주로 뒤집고 돌리는 거니까 여기에서도 규칙성 같은 거를 좀 찾아라. 그리고 이런 전형적인 이런 대수 문제, 이런 문제들은 각각 다 찾는 게 낫다. 규칙성은 있긴 하지만 찾으면 좋은데 주로 없어요. 이런 문제들은 사실 중등수학 과정 배우면 쉬운데 초등수학 과정으로도 다 찾아라. 하지만 규칙성이 있다. 성대경시는 다 찾아라도 하지만 규칙성이 있다 문제들이 많아요. 개라고 하는 것도 많고, 하지만 이런 식 문제들은 어떻게 푸냐? 뺄셈은 덧셈으로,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꾼다. 검산식. 이런 식 문제 있잖아요. 이런 문제도 꽤 어렵거든요. 이것도 다 일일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좀 생각해봐요. 이런 문제들은 나눗셈식이 4개 되려면 한번 생각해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길찾기 문제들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한쪽으로 가고 한쪽으로 가고 이렇게 주로 두 갈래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찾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런 경우는 한 10가지밖에 없고 10가지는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게 유형이었어요. 뭐 직접 보면서, 그리고 규칙 찾기, 규칙 찾기는 뭐라고 한다? 그냥 규칙 찾는다.
그리고 전형적인 성대경시 문제 다른 유형도 있는데, 자, 다음번에는 우리와 저와 저 오늘 성대경시 팁이랑 유형 몇 개 알려줬죠? 이제 저 더 잘 풀 수 있겠어요? 저랑 다음에는 성대경시를 뭐라고 할까? 저랑 다음번엔 성대경시를 조금 더 정답률을 높이는 방법을 좀 살짝 배울 거예요. 그다지 높아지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살짝 맞을 확률을 더 높이는지 힌트만 주자면 그냥 뭐라고 할까? 그냥 그렇게 그냥 문제 몇 개 풀면서 하는 거고, 그 내용을 정리하자면 문제를 많이 풀고 성대경시에 익숙해져서 바로 아이디어가 떠올리게 하라. 그런 것도 있고, 안 그러면 뭐 문제 더 정답을 높이는 것은 각각 가지수를 찾고 검토해라. 다시 빼먹은 거 없는지 틀렸는지. 주로 그냥 이상한 실수를 틀린 뭐 아깝게 뭐 10점 차이까지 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금상일 수 있었는데 동상 받아서 아까워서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아깝게 2점 차이를 작년에서 못 받았는데 2점짜리도 어떤 걸 안 읽었거나 그런 거. 그런 가질 거가 많아서 다음번엔 정확성을 높이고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는지 해볼게요. 메모할게요. 정확성 높이기 방법, 문제 접근 안 해결. 저는 다음번엔 살짝 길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로 나눌게요. 영상 32. 됐다. 이게 저 사인이 진짜로요. 또 할 수 있어. 또 썼어. 위에 쓴 거예요. 어쨌든 어서수 구독 취소하지 말고요. 제발. 그리고 그리고 경시대회 끝나면 제가 계속 다른 거 설명한다고 했죠? 그러면 뭐 하이레벨이랑 A급 뭔지 아나요 혹시? 그런 것도 설명할게요. 그리고 어서수에 새로운 조한호 연산이란 비디오도 올려볼게요. 조한호 연산 혹시 뭔지 아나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좀 쉬운 연산인데 빨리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5000포인트 가지면 문화상품권. 꽤 좋은 연산이고, 최상위는 뭔지 알겠고 그런 것도 살짝씩 설명할 테고, 하지만 그건 성대경시 끝나면 하겠죠? 4학년 때는 어서수에서는 그거를 더 많이 설명할 테겠다. 어설수! 어서수라고 부르는 사람이 많다. 어설수. 네, 이제 멈출게요.